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서 고성능 데이터 처리를 위한 최적의 인프라 환경 구축 전략이라는 주제의 웨비나 진행을 맡은 안나경입니다. 네, 전자신문 온쇼티비가 마련한 이번 웨비나를 통해서 인프라 환경을 고도화하거나 증설할 계획이 있는 고객을 위해 가장 효과적인 인프라 환경 구축 전략을 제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Dell Technologies 이명철 이사님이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Dell Technologies의 최신 PowerEdge 서버 소개를 하게 된 Dell Technologies 오이엠팀의 이명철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그럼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서 고성능 데이터 처리를 위한 최적의 인프라 환경 구축 전략, 오늘의 웨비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명철 이사님 발표 부탁드립니다.
클라우드를 넘어선 또는 클라우드 이상의 성장을 기대하면서 아이티 리더들은 새로운 인프라 구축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멀티 클라우드 세상은 아이티가 받아들인 것이 사실이지만 복잡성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멀티 클라우드는 목적지나 여정의 끝이 아니라 용량, 기능, 성능을 중심으로 운영을 최적화하기 위해서 아이티가 선택한 수단일 뿐입니다. 그러나 멀티 클라우드 기능을 활용하면 이를 활용할 준비가 된 아이티 리더에게는 큰 이점이 있는 반면 복잡성과 불확실성도 상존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멀티 클라우드는 많은 경우에 있어서 여러 보안 모델, 복잡한 데이터 세트, 여러 운영 도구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보안은 중요한 요소이지만 육십칠 퍼센트의 아이티 전문가들은 퍼블릭 클라우드에서 데이터가 안전하게 보호받고 있지 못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하며, 복잡한 데이터와 관련해서는 육십사 퍼센트의 아이티 리더들이 데이터 분석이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다섯 명 중 한 명만이 수익 창출의 데이터 분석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멀티 클라우드의 복잡성은 아이티 스태프들에게 전에 없던 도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도전 가운데 가장 큰 두 가지 요소를 꼽으면 전문성의 부족과 예상치 못한 복잡성으로 이는 자동화 관리에 영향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가트너의 연구에 따르면 향후 삼 년 내에 육십오 퍼센트의 아이티 리더들은 분산 클라우드 배치를 계획하고 있다고 하며 칠십 퍼센트는 새로운 에이아이, 엠엘 앱들에 대한 배치를, 그리고 또 다른 칠십 퍼센트의 아이티 리더들은 엣지 컴퓨팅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분명한 것은 보안, 복잡성과 자동화를 개선하면서 아이티 리더들이 새로운 인프라스트럭처를 에이아이, 엣지, 클라우드와 같은 새로운 영역에 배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솔루션이 필요하다는 것이며, 또한 이는 지속 가능한 방식, 에너지 효율, 비용 효율적인 방식으로 수행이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러한 방식을 도울 수 있는 델의 새로운 PowerEdge 서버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이티 조직의 혁신을 주도하는 요소를 운영의 측면, workload 측면, edge computing, 에이아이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운영의 측면에서는 자동화를 통한 운영 및 최적화를 말씀드릴 수 있고, 두 번째로 workload 측면에서는 최신 인프라스트럭처를 통한 workload 최적화 및 비즈니스 혁신을, 세 번째로 엣지 측면에서는 규모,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경쟁력 확보를 통한 새로운 가치 실현을, 마지막으로는 에이아이를 통한 모든 곳에서 지능형 결과를 가속할 수 있는 장점 활용을 꼽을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조직의 혁신을 주도하는 요소들이 포함된 차세대 PowerEdge 서버의 특징을 다음 장에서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세대 PowerEdge 서버는 앞장에서 말씀드렸던 다양한 workload를 위한 목적별 맞춤 구성, 운영의 편의성을 도모하기 위한 지능형 관리, 사이버 복원력을 위한 보안 기능과 환경을 고려한 지속 가능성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에이아이, 엣지, 성능 확장을 고려하실 수 있도록 목적별 맞춤 구성을 제공하고 있으며, 지능형 관리를 통해 운영 효율성을 제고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고, zero trust 및 검증 가능한 신뢰성을 고려한 사이버 복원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력 효율 성능을 최대화하고 앞선 기술로 에너지 사용 및 그 영향에 대한 모니터링과 관리를 제공하고 데이터 센터 에너지 집약도를 낮추는 솔루션을 통해서 지속 가능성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목적별 맞춤 구성과 관련해서 이어지는 장에서 다양한 제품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관리 측면에서 보게 되면 먼저 iDRAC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iDRAC은 서버에 내장된 하드웨어로 일 대일로 접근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장형으로 원격 관리, 다양한 기능과 agent free 관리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iDRAC은 보다 발전된 형태의 agent free 방식의 로컬 및 원격 서버 관리를 지원합니다. 전체 PowerEdge form factor에 대한 관리뿐만 아니라 삼 세대에 걸친 PowerEdge 서버에 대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다수의 서버를 관리할 수 있는 오엠이라는 프로그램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iDRAC은 일 대일 방식의 관리라면 오엠이는 일 대 다수의 관리 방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엠이는 전체 서버의 라이프 사이클 관리를 지원하며 최대 팔천 대까지의 서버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엠이를 통해서 고객분들은 보다 쉬운 서버 배포, 구성, 펌웨어 업데이트와 실시간 상태까지 모니터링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Cloud 아이큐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 Cloud 아이큐를 OpenManage에 연결하고 OpenManage를 iDRAC에 연결하는 OpenManage plugin이 있습니다. 모니터링 및 분석, 경고 등을 확인할 수 있는 하나의 포탈이며 클라우드 기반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사전 예방적 모니터링 및 예측 분석을 통한 지능형 infrastructure insight를 제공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양한 고객분들의 workload를 수용하기 위해서 차세대 PowerEdge 서버는 보시는 것처럼 에이아이 트레이닝, 데이터 분석을 위한 에이아이 엠엘, telco, retail, 제조 분야에 필요한 엣지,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를 위한 씨에스피 플랫폼과 private data center, colocation 데이터 센터 운영, 전통적인 데이터 센터 운영 및 뱅킹 등을 위한 코어 영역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델의 차세대 PowerEdge 서버 제품군은 에이아이 엠엘 workload에 특화되어 있는 엑스이 서버 제품군과 엣지 영역에 특화되어 있는 엑스알 제품군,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를 위한 에이치에스 제품군과 코어 workload를 위한 다양한 형태의 제품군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페이지에 표시되어 있는 제품 가운데 일부 제품들은 이미 시장에 출시가 되었고 일부 제품들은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인텔과 에이엠디의 신규 제품 출시와 함께 업계의 새로운 기술 표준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세서 부분입니다. 인텔과 에이엠디의 차세대 프로세서 제품군이 출시되었습니다. 이에 맞춰서 다양한 서버 업체들과 저희도 새로운 제품을 시장에 출시하였습니다. 인텔의 사 세대 제온 scalable 프로세서는 씨피유당 최대 육십 코어까지 지원 가능하며 이전 세대 대비 최대 오십 퍼센트의 성능 향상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에이엠디의 최신 사 세대 에픽 프로세서는 최신 오 나노미터 기술 적용을 통해서 구십육 개의 high performance Gen four 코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전 세대인 밀란 대비 일 점 오 배의 집적도 향상과 일 점 이오 배의 전력 사용량 개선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메모리 부분입니다. 최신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는 더 빠른 속도와 대역폭을 통해서 더 나은 성능을 제공할 수 있고 딤당 두 개의 채널 사용을 통해 효율성을 향상시켰으며 on-die 이씨씨 기술을 통해서 알에이에스 기능 향상을 이뤘다고 합니다. 보다 향상된 원격 측정 기능을 통해서 메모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특징도 추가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피씨아이 젠 파이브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피씨아이 젠 포 대비 두 배의 성능 향상이 있으며 이를 통해서 엔브이엠이 드라이브, 지피유와 더 많은 네트워크 카드의 가용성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쓰리 닷 에스 엔브이엠이 젠 파이브 드라이브입니다. 피씨아이 젠 파이브 엔브이엠이 드라이브와 함께 채택 예정으로 공간 제약이 있는 서버에서 집적도, 발열 및 향상된 패키지의 이점을 제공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점 오 인치 대비 더 많은 드라이브를 수용할 수 있는 특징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새로운 업계의 기술 채택과 함께 델의 PowerEdge 서버만이 가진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세대 PowerEdge 서버에 장착되는 하드웨어 RAID 컨트롤러인 퍼 십이는 최신 칩 적용을 통해서 이전 세대에 사용하던 RAID 컨트롤러에 비해서 월등한 성능 향상을 제공합니다. 사스포, SATA, 엔브이엠이를 포함하는 모든 인터페이스를 지원하며 피씨아이 젠 파이브 성능을 요구하는 device들의 피씨아이 엑스 십육 연결을 지원합니다. 다음으로 보스 엔 원입니다. 보스는 Boot Optimized Storage Solution의 줄임말입니다. Secure 유이에프아이 부팅을 지원하는 오에스 부팅 전용 하드웨어 RAID 컨트롤러가 포함되어 있, 으며 서버 샤시의 후면부에 위치하며 hot plug를 지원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전 보스 에스 원의 경우 SATA 타입의 엠 닷 투를 지원했으나 보스 엔 원은 enterprise class의 엠 닷 투 드라이브를 제공하며 더 높은 안정성 및 품질과 성능을 고객분들에게 제공합니다. 앞선 페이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iDRAC 나인을 통해서 서버의 모든 하드웨어를 통합 관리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만 이는 델의 공식 부품에 대해서만 해당하는 내, 내용이며 일부 third party 제품의 게-, 경우 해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스템 냉각 및 효율성입니다. 파워 매니저와 smart cooling 방식을 도입하여 보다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을 도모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높은 전력에서도 공기 흐름을 최적화할 수 있는 샤시 설계로 공기 냉각 기능을 최대화하여 엑스씨씨, 에이치비엠 프로세서도 공기 냉각 방식 샤시에 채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높은 티디피의 씨피유를 지원하기 위한 씨피유 Direct Liquid Cooling인 디엘씨 솔루션을 지원하며 이에 필요한 디엘씨 rack 솔루션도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immersion cooling이라고 하는 액침 냉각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data processing unit입니다. 디피유는 데이터 중심 컴퓨팅을 위한 처리 가속화 엔진으로 인공지능, 머신러닝, 보안, 통신, 스토리지 등을 위한 애플리케이션 성능을 offload 처리 및 향상시킬 수 있는 피씨아이 형태의 카드입니다. 이번 페이지부터는 새로운 PowerEdge 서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전체 서버 제품에 대한 소개가 아닌 데이터 솔루션과 협업했던 WekaIO의 이전 세대 제품을 기반으로 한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알 칠육공 제품입니다. 알 칠육공 제품은 인텔의 최신 씨피유를 장착한 투소켓 투 제품입니다. 최대 삼십이 개의 메모리를 장착할 수 있고 최대 여덟 개까지의 피씨아이 슬롯을 통해서 유연하고 다양한 옵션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상 workload는 고성능의 scale-out 데이터베이스, 차세대 가상화, 에이아이 트레이닝 가속화입니다. 이 페이지는 이전 세대 제품들과의 비교를 위한 spec sheet로 향후 배포해드리는 파일을 통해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알 육육공 제품입니다. 알 육육공 제품은 인텔의 최신 씨피유를 장착한 투 소켓 투 유 제품입니다. 마찬가지로 최대 삼십이 개의 메모리를 장착할 수 있고 최대 세 개의 피씨아이 슬롯을 통해서 유연하고 다양한 아이오 옵션을 지원합니다. 대상 workload는 고성능의 시뮬레이션과 모델링, 온라인 거래 처리, all-flash 브이샌에 해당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페이지는 이전 세대 제품들과의 비교를 위한 spec sheet로 향후에 배포해드리는 파일을 통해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알 칠육이오 제품입니다. 알 칠육이오 제품은 에이엠디의 최신 씨피유를 장착한 투 소켓 투 유 제품입니다. 최대 이십사 개의 메모리를 장착할 수 있고 여덟 개까지의 피씨아이 슬롯을 통해서 유연하고 다양한 옵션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유연한 스토리지 옵션을 통해서 다양한 스토리지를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대상 workload는 데이터 분석, all-flash 에스디에스, 브이디아이에 해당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페이지는 이전 세대 제품들과의 비교를 위한 spec sheet로 향후에 배포해드리는 파일을 통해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알 육육이오 제품입니다. 알 육육이오 제품은 에이엠디의 최신 씨피유를 장착한 투 소켓 원 유 제품입니다. 최대 스물네 개의 메모리를 장착할 수 있고 세 개까지의 피씨아이 슬롯을 통해서 유연하고 다양한 아이오 옵션을 지원합니다. 대상 workload는 에이치피씨, 고집적 브이디아이, 가상화에 해당합니다. 이 페이지는 이전 세대 제품들과의 비교를 위한 spec sheet로 향후에 비-, 배포해드리는 파일을 통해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알 칠육일오 제품입니다. 알 칠육일오 제품은 에이엠디의 최신 씨피유를 장착한 one socket 전용 투 제품입니다. 최대 열두 개의 메모리를 장착할 수 있고 여덟 개까지의 피씨아이 슬롯을 통해서 유연하고 다양한 아이오 옵션을 지원합니다. 대상 workload는 에스디에스, 가상화, 데이터 분석입니다. 이 페이지는 이전 세대 제품들과의 비교를 위한 spec sheet로 향후에 배포해드리는 파일을 통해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알 육육일오 제품입니다. 알 육육일오 제품은 에이엠디의 최신 씨피유를 장착한 one socket 전용 원 유 제품입니다. 최대 열두 개의 메모리를 장착할 수 있고 세 개까지의 피씨아이 슬롯을 지원합니다. 대상 workload는 가상화, 에이치씨아이, 엔에프브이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페이지는 이전 세대 제품들과의 비교를 위한 spec sheet로 향후에 배-, 배포해드리는 파일을 통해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저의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이명철 이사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